견과류는 건강식품 아니었나요?
저녁에 호두 몇 알 먹고 새벽에 응급실에 실려온 65세 환자분이 저에게 하신 첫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견과류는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저녁, 특히 밤 8시 이후에 먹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100세 바른건강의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음식도 잘못된 시간에 먹으면 왜 위험한지, 그리고 견과류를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6개월 전 제게 오신 김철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어르신은 건강에 매우 신경 쓰시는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하시고 채소 위주로 드시고 술, 담배도 하지 않으셨죠. 그리고 매일 저녁 TV 보시면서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호두와 아몬드를 한 줌씩 드시는 거였어요. 견과류는 혈관에 좋다던데 건강식품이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 3시 어르신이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땀이 비오듯 쏟아지고 숨이 차셨어요. 아내분이 119를 부르셨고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심근경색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혈액검사 결과를 보고 저는 원인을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의 2배였습니다. 혈액이 끈적끈적해져 있었어요. 어르신, 저녁에 견과류 드시죠?
네. 매일 8시쯤 TV 보면서 먹는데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그게 문제였습니다. 어르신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었는데 그게 오히려 문제였다니. 저는 어르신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견과류는 분명 건강식품입니다. 좋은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죠. 하지만 문제는 언제 먹느냐입니다. 낮에는 우리 몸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지방을 잘 소화하고 대사합니다. 하지만 밤에는 다릅니다. 몸이 휴식 모드로 들어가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소화 기능도 떨어지죠. 이때 지방이 많은 견과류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소화되지 않은 지방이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는 거죠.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전이 생기기 쉽습니다. 혈전은 뇌경색, 심근경색의 주범입니다. 특히 새벽 3시부터 6시는 혈압 변동이 가장 큰 시간입니다. 이때 끈적한 혈액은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로 뇌경색 환자의 30%가 새벽에 쓰러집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저녁에 먹은 음식이 새벽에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그날 이후 견과류 먹는 시간을 바꾸셨습니다. 저녁이 아니라 아침에 드시기로 하신 거죠. 3개월 후 다시 검사했을 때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같은 음식인데 먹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을 먹느냐만큼 언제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견과류를 저녁에 피해야 할까요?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호두, 지방 함량 65%. 호두는 견과류 중에서도 지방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무게의 65%가 지방이에요. 물론 좋은 지방입니다. 오메가3가 풍부해서 기억력에 좋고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건 낮에 먹을 때 이야기입니다. 밤에는 이 지방이 소화되지 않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고 심장이 더 힘들게 일해야 합니다. 언제 먹을까요? 아침에 오트밀이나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하루 서너 개면 충분합니다. 2. 아몬드, 나트륨 폭탄. 아몬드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아몬드는 소금에 볶은 거예요. 한 줌의 나트륨이 180mg입니다. 적어 보이지만 저녁에 이걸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 소금은 몸에 물을 저장하게 합니다. 혈액량이 증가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밤에는 혈압이 낮아져야 하는데 오히려 높아지는 거죠. 심장이 쉬지 못합니다. 대안, 소금 없는 생아몬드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낮에 드세요. 3. 피스타치오, 숨은 소금. 피스타치오도 마찬가지입니다. TV 보면서 까먹기 좋죠. 하지만 껍질 벗기면서 모르는 사이에 소금을 많이 섭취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저녁에 드시면 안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저녁에 짠 견과류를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야간 고혈압 위험이 2배 높았습니다. 대안, 역시 소금 없는 것, 그리고 낮에만. 4. 캐슈넛, 당질이 높음. 캐슈넛은 다른 견과류보다 탄수화물이 많습니다. 달콤한 맛이 나는 이유죠. 저녁에 이걸 먹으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인슐린이 분비되고 잠든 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새벽에 갑자기 깨거나 식은땀을 흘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대안, 아침이나 간식으로 5개에서 6개 정도만. 5. 잣, 오메가6 과다. 잣은 한국 음식에 많이 쓰입니다. 죽이나 나물에 넣죠. 하지만 잣은 오메가6 지방산이 매우 많습니다. 이 지방산은 오메가3와 균형을 이뤄야 하는데 잣만 많이 먹으면 불균형이 생깁니다. 오메가6가 과하면 혈관에 염증이 생깁니다. 즉시 나타나지 않지만 장기적으로 동맥경화, 고혈압 위험이 증가합니다. 대안, 잣을 드실 거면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과 함께 드세요. 오메가3가 균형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낮에만. 다시 정리합니다. 호두, 소금 볶은 아몬드, 피스타치오, 캐슈넛, 잣. 이 5가지는 절대 저녁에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밤 7시 이후에는 피하세요. 그럼 견과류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세 가지 원칙을 알려드립니다.
원칙 1. 아침에 드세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입니다. 몸이 막 깨어나서 에너지가 필요한 시간이거든요. 오트밀에 호두 3개, 아몬드 5개 넣어 드세요. 샐러드에 섞어도 좋습니다. 하루 총량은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원칙 2. 소금 없는 것으로. 반드시 소금 없는 생견과류를 선택하세요. 처음엔 맛이 싱거울 수 있지만 일주일이면 익숙해집니다. 원래 견과류의 고소한 맛이 훨씬 좋습니다. 원칙 3. 생선과 함께. 견과류의 오메가6와 생선의 오메가3가 균형을 이룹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고등어 구이 드시고 후식으로 호두 몇 개 드시면 완벽합니다. 견과류만이 아닙니다. 저녁에 피해야 할 음식이 더 있습니다. 1. 짠 음식. 김치찌개, 된장찌개, 젓갈, 라면. 저녁에 이런 음식 드시면 밤새 목이 마르고 혈압이 오르고 새벽에 화장실 자주 가게 됩니다. 국물 요리는 점심에 드세요. 2. 단 음식. 과자, 케이크, 아이스크림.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 떨어뜨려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새벽에 깨거나 악몽을 꿀 수 있습니다. 3. 튀긴 음식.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더부룩하고 혈중 지방을 높입니다. 저녁은 가볍게 찐 생선, 두부, 채소 위주로 드세요. 김철수 어르신은 지금 매일 아침 견과류를 드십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차 한 잔만 드시죠. 지난주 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평생 건강에 좋다고 먹었던 게 시간만 잘못 먹어서 문제였다니. 이제 새벽에 가슴 답답한 적이 없어요. 숙면할 수 있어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꿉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저녁 7시 이후에는 견과류 먹지 마세요. 아침에 한 줌만 드세요. 소금 없는 것으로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언제 견과류 드시는지, 오늘부터 어떻게 바꾸실 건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녁에 견과류 드시는 가족, 지인께 꼭 공유해주세요. 100세 바른건강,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